침대를 만들다가 도저히 이게 그 전동 드릴이 없으면 할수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주변 이웃에게 한번 영어로 몸으로 한번 빌려보겠습니다. 아, 독일어를 하나도 못해서 이 전동 드릴을 빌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한번 도전을 해보죠. 로 안녕하세요. 어... 저는... 20인... 근데 문이... 네. Been... 안로하세인저이 your... 새로운 i n I k 요 o 야야 o 저는 전동 드이를 빌리고 싶어요 야야 뭐. a h yeah, This one? Yeah, this one. Yeah, this one. This one. t 도 문을 열어주시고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그건 없는 것 같아요. 새로운 이웃이죠. 새로운 이웃이요? 야야야 노야 야 이천은 새로운 이웃이야. 반가워요. 이시민 제 희재라고 해요. 안나예요. 한국에서 왔어요. 그럼 일을 하시는 건가요? 일도 하고요. 아마 이웃에 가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웃이에요. 이, 여기 모두 이웃이에요. 저쪽 마이트 이웃에게 한번 가보세요. 마이트요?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저 저쪽으로 가볼게요. 알겠죠? 고맙습니다. 다음에 다시 봐요. 아, 다른 분에게 도전을 해야 될것 같아요. 뭐라고 하셨는데, 이름을? 아, 다른 이웃에게 도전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집입니다. Hello. 안녕하세요. Hello, 좋은 하루예요. 이십인 아이 노이어 낙저전 새로운 이웃인데요. 어. 드라이 쪽3층 아, 집이야. 어, 이십인 아우스코레아. 전 한국에서 아? 왔어요. 어... <laughs> 일단 들어오세요. 어, 감사합니다. 이모대아이은 뭐. 저는 전동 드릴을 빌리고 싶어요. 이 아, 침대. 이... 전동 드릴이요. 어, 네 맞아요. 어, 이. 이시... <laughs> <laughs> yeah. Yeah. 아름다운 집이에요. Hello. 안녕하세요, Hello. 좋은, 하, 좋은 하루에요. 여기 새로운 이웃이고, 한국에서 yeah. 왔어요 그리고 전통대를 빌리고 싶어 하는 거 같아요. Hello. 아 그래요? Yeah. 아, yeah. 아 그래요? 어, 기 말할 줄 아세요? Oh. 조금 so, yeah. Yeah, yeah. English. <laughs> 영어가 더 <laughs> 집이 정말 좋네요. House. 오래전에 이 집은. <laughs> Sie haben nur auf Kuhstall, Barriere und Kuhstall. Und sie haben die Kau. Sie legen die Kau. Und hier sie. Hier, guck mal, Michael. Ja, yeah, welche? Uh, Dann hol doch ein paar Dinge. Was ist das, wenn den Tonne. Das weiß er doch uh, nicht. Guck mal, ob es da drauf ist. Ist es ein Ikea-Bett oder was? Äh. <놀라> 와, 정말 친절하게 저를 되게 반, 반갑게 맞아주시고 깜짝 놀라셨어요. 아 n r 아마 다른 집에서 전등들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멀지 않아요. 그렇게 할아버지는 벌써 옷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예전에는 이곳이 어, 당신이 한국에서 아, 온건 아, 알지만 아, 어 어제 핫스테에서 아, 아, 이사 온 건가요? 아, 일단 여기 앉아. 오케이. 이 <laughs> 아마 가져올 거예요. 감사합니다. 제 이름은 제재라고 합니다. 제이라고 불러 주세요. 일단 앉으세요. 저희 가문의 이름은 Myte. 마이트예요. Myte. 이 마이트 가문이 이 마을에서 유명하다는 걸 설명해 주시 고 오셨어요. 친절하게 응대를 해 주시고 이렇게 직접 가서 다른 이웃에게 또 이걸 빌려 주시니까 정말 따뜻한 그런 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대를 전혀 하지 못했던 부분이에요. 그렇게 우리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독일어를 못 해서 너무나 답답했지만 이웃 아주머니께서도 정성을 다해서 저에게 많은 것을 알려 주려고 노력을 하셨어요. 우와, 보시 Yeah. 저거 유명한 거잖아요 uh, have you, have you, uh, 이거 한번사용해본 uh, 적이 있었해요 no. 없었죠 세요번해봤세요그번해 제가 요요한 것들을 확요히알해못해서일요 우리 해에함요 할아버지와 가기로 했어요요 yeah, 다음 아, 셰, 고맙습니다. Yeah. 오늘 밤꼭 침대에서 잠을 자길 원해요. Yeah, I h o 다음 에 y e 나흐바. 새로운 친구들을 만났어요. 어, 성함은 미스 잉그리트고 um, 여기 앞에 계신. 신사분의 성함은 g a m u n Mr. Michel Michel L. Yeah, Mr. Michel. Oh, can, can I help? Okay, t h a n o u o k a n k You d o n u g g e t tenant. Owner and Kayon. Timde is a Tamushar. You see. I'm g o i